세상을 전하는 뉴스인사이드의 뉴스톡톡을 전해드립니다. HD현대는 추석 명절을 앞두고 협력사에 총 사천십사억 원 상당의 자재대금을 조기 지급한다고 오일 밝혔습니다. 계열사로는 조선 삼 사인 HD현대중공업, 현대미포, 현대삼호가 이천이백사십팔억 원을 지급합니다. 건설기계 삼 사인 HD현대사이트솔루션, 현대인프라코어, 현대건설기계는 천이백이억 원을, HD현대일렉트릭이 오백육십사억 원을 지급할 예정입니다. 오일 현대차그룹에 따르면 현대차와 기아의 팔월 미국 판매량이 전년 동월 대비 십이 점 칠 퍼센트 증가한 십육만 천팔백팔십일 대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전체 합산 기준 역대 두 번째로 많은 판매량으로 회사별로는 현대차와 기아가 팔월 기준 사상 최대 판매량을 경신했고 제네시스는 역대 최다 월간 판매량을 기록했습니다. 엘에스전선이 글로벌 해저 사업 확대와 데이터센터 사업 진출을 통해 이천삼십 년 매출 십조 원을 달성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엘에스전선은 오일 밸류업 데이 행사를 열고 해저 케이블 및 아이디씨 솔루션 사업과 관련해 이 같은 성장 전략을 발표했습니다. 삼성중공업이 조선업계 최초로 국제인증심사기관인 로이드 인증원이 실시한 리스크관리 국제표준 심사를 통과했습니다. 오일 삼성중공업에 따르면 불확실한 경영 환경 속에서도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한 리스크 관리 능력을 인정받았습니다. 이상 뉴스인사이드 뉴스톡톡이었습니다.